합의하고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향 나라 언니로서 기꺼이 달려가 고향 동생들의 인생 선생님이 되어주는 이가 있습니다.
멘토링은 자기 경험들이나 그리고 마음속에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 것을 멘토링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이거는
고향 문화를 잊지 않고 지키며 즐거움을 나누는 든든한 멘토. 지아 씨와의 동행 어떠신가요? 오늘은 삼육오 언니 멘토단 발대식 날. 베테랑 결혼 이주민이 하나둘 모여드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지아 씨도 고향 나라인 캄보디아를 대표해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결혼 이민자 팔십 명이 아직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못한 결혼 이민자의 든든한 선배이자 친구가 되어 책임을 다하는 날입니다.
현재 묵게 들어오는, 현재 들어오는 특히 입국한 결혼 이민자들을 우리가 도움을 주고 싶다. 근데 어떻게 도와줄 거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다.
결혼 이민자 국적 원하고 싶은 결혼 이민자들에게 그 먼저 국적 취득한 결혼 이민자로서 그분들에게 국적 취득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
낯선 한국에 와 겪게 될 어려움을 미리 안내하고 살펴주는 역할을 할 텐데요.
처음에 들어오는 분들 가장 어려운 점은 그 의사소통이잖아요. 여기 다 자기 나라도 아니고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많은 것을 다 새롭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왔을 때도 이런 부분들이 음, 많이 힘들었죠.
근데 그 언니가 온 지 얼마 안 되니까 그 어느 날 저녁에 전화 왔어요. 하오야, 하오야, 어, 나랑 남편이랑 싸우는데 어, 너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해 라고 하셨나 봐요. 남편분이 베트남어는 곤란이랑 비슷한 단어가 있어요. 곤란.
언어 말이 안 통해. 이야기하고 싶어도 어, 이야기 안 돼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 의사소통 때문에 누군가 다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우리 결혼 이민자 멘토 이름은 결혼 이민자들의 안전적인 국적 취득 지원을 위해 멘티와 합의하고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처음 만난 캄보디아 이웃과도 빠르게 친해지는데요. 소소한 일상부터 마음에 품어왔던 고민까지 풀어내다 보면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성장하는 시간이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의사소통도 모르고 누군가 옆에 와서 그 알려주고 그리고 속이 털어주지 않으면은 약간 병이 되고 우울증도 생기잖아요. 그리고 활동하다 보니까 제 능력도 활성되고 그리고 제가 자신, 제 자신의 자신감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지한 수업 시간.
결혼식 할 때 축하하는 뜻으로 내는 돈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축의금입니다.
국가 간의 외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어, 무궁화입니다.
아니요. 방금 물어봤는 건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성계입니다.
아니요. 고조선, 전에 지난 고조선.
고조선.
고조선 세운 사람.
너무 어려워요. 잘 몰라요. 그냥 어려워요.
뜻이 자주 사용하지 않으니까 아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뜻이.
국적 취득을 위해 한국의 다양한 정보를 알아야 하는데요.
동해무화 백두산이 마르고 <laughs> 읽도록 하느님이 보.
애국가 암기는 필수입니다.
해무화 백두산이
어, 그냥 좋아. <laughs> 네.
마르고 닳도록.
읽는 거, 문장, 문장 발음이나 보고 그리고 한국의 사회, 그리고 법 이런 거 말은 읽을 수는 있는데 근데 어느 부분도 이해는 안 돼요. 이거는 무슨 의미지? 그런 그런 거는 제가 알려주고 우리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우리 같은 말이니까 같은 나라이니까 이런 것도 알려주고 그랬어요.
곧 있을 귀화 시험의 마지막 점검. 말하기는 물론 서류 작성법도 연습합니다.
주소 korea 대한민국 주소.
នៅ
외국인 번호는 어, 어떻게 쓰는 거 잘 몰라라고. 어디부터 쓰라고.
멘토링 한 가장 어려운 것은 아이 병원 갈 때 어, 또딱 통으로 근데 예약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런 예약들 통해 우리 도와줄 수 있잖아요. 제가 아이 크고 그런 정보도 알려주고 그리고 병원 갈 때 쓰는 언어, 가벼운 언어도 있지만 뭐 아이기 목 감기, 기침 감기 그런 언어는 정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이런 언어들은 아 이런 이런 말이 이런 의미가 있다. 그 알아야 되니까.
이제는 열심히 준비한 걸 보여줄 시간. 지아 씨가 멘티 캐테아니 씨의 귀화 시험장을 함께 찾았습니다.
어, 한국 문화에서는 시험 합격하라고 찹쌀떡 문화가 있어요. 제가 준비했어요. <laughs> 시험 잘 보시고. 오케이?
<laughs> 걱정은 없는데 근데 그분이 떨려요. 누구나 뭐 면접이라는 말이 들으면은 떨리잖아요. 근데 누군가 옆에 있고 응원해주면은 떨린 마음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
시험종이 울릴 때쯤 학부모의 마음으로 달려갑니다.
어떻게 말해?
시험은 잘 다 걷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긴장 많이 했습니다.
찹쌀떡의 기운대로 딱 붙었으면 좋겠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저 초보 운전이에요. 운전 원래는 다른 국어 만약에 베트남이면은 베트남어로 시험 봐도 되거든요. 그래 캄보디아만 없어요.
비 내리는 어느 날, 오늘은 특별히 직접 차를 몰고 아이를 데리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칠 년 전 남편을 만나 한국에서 오붓한 가정을 이뤘고 유치원생인 딸 수정이와는 단짝 친구 사이처럼 늘 함께 하는데요. 어릴수록 받아들이는 게 빠르다고 하죠. 그래서 딸 수정이가 엄마 나라 문화와 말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캄보디아 공부 시간을 자주 갖습니다.
와이. 캄보디아어는 ផ្លែ 스트로베리, ផ្លែដូង.
플라이동.
수박은
플라이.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어, 원래 빠움인데 파움이라고 해요. 제가 방구처럼. 어, 캄보디아 방구는 파움인데 제가, 제가 파움이라고 해요. 과일을. <laughs>
어, 사과는 빠움라고 하거든요. 근데 발음 수정이 가끔씩 발음 안 될 때 파움라고 이야기할 때는 있는데, 그래서 그 파움 발음은 캄보디아 언어는 파움이라고 제가 알려줬어.
아니야, 장난. <laughs>
아, 저기 방구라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거 알려주니까 다 기억나고 있네요. <laughs> 뭐 할 때도 제가 항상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항상 아이 응원하고 수정이도 엄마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데 자기도 아마 보고 따라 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요와 의상까지 준비해 정성을 다해 지도하는 지아 씨.
장만 모함에 태업이 쌀이 갈게요, 쌀이 갈게요,
한 단어 한 단어씩은 아는데 약간 아직 대화하는 것은 좀 음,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고향에 있는 부모님 전, 어, 저 아빠랑 전화할 때도 저를 항상 한 캄보디아 어, 이야기하는 거 지키고 저 나라에서는 동생도 있잖아요. 또 자기 이모랑 이야기할 때는 캄보디아로 쓰도록 좀 많이 이야기했어요.
쌀이 갈게요,
어느덧 식사 시간입니다. 한식을 준비하는 걸까요?
시어머니랑 같이 살지만 저한테 그 한국 음식이 가러, 가르쳐준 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나 보고 다문화 센터에 가서 그 한국 요리를 배웠어요. 지금 잘 알려주고 있어?
아니, 말로 해야지.
지아 씨가 식사를 준비할 동안 딸의 공부는 남편이 맡습니다. 엄마표 잡채 맛있게 후루룩 뚝딱. 저녁 식사가 끝나기 무섭게 지아 씨가 책상에 앉습니다.
네. 저 나라에서는 다 돈 내고 공부해야 되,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저 나라에서는 공부 많이 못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다 지원을 받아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시간도 있고 그리고 저도 워낙 그 자격증 따는 거 좋아해서
스스로 공부 욕심을 내다 보니 이중언어 강사부터 수납 전문가까지 어느새 자격증이 여섯 개나 되었습니다.
공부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약간 자신의 자신감 앞으로 떳떳하게 그 사회생활을 활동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아이들, 우리 엄마는 다른 나라에 와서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모든 것을 다 알고 그리고 한국이 엄마처럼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고 싶어요.
휴일 아침, 시어머니가 하시는 이발소를 찾았습니다.
저 어머니 몇 살 같아요?
어머님이요? 이렇게 하시면 오십, 육십 대 분들이 하시죠, 이렇게.
아닌데요.
더 드셨어요?
여든 여섯이 되시죠?
삼십구 년생. 대동아 전쟁도 겪었고 육이오 사변도 겪었고.
<laughs> 그 이발 요금도 최저예요, 최저. 일부러 안 올리시는 거예요.
저, 저기 요금 여기 있어요.
다른 사람, 돈 없는 사람 이, 이 머리 못 갈까 봐 어머님이 안 올리세요.
아, 이쁜 놈이 그 머리 깎은 게 더 이쁘전에. 어, 우리 태호 큰일 났네.
동네 최고 솜씨를 자랑하는 이발소. 그런 이곳의 최고 손님은 바로 손녀딸 수정이라고 합니다.
사리까기야
C A 깡깡
깡깡 사리까기야
엄청 이쁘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하루 종일 네 사진만 보고 있잖아.
사십 년 경력이지만 할머니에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녀딸의 머리를 만질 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인데요.
내 새끼 내가 만져준 게 좋지.
오늘 저 남편이랑 저 아이, 아이고 그리고 형부, 저 언니, 어머니, 엄마 같이 왔어요.
화창한 오후, 모처럼 한국에 함께 와 있는 친정 식구들과 동물원 나들이를 나왔는데요. 나들이에 이게 무슨 일인지 빗방울에 우박까지 내립니다.
밤을 때 날씨 좋으면은 동물들도 나오고.
아, 어제 어제 날씨 봤을 때는 화창했는데.
이거 여기 왔어요. 지금은.
재용이 어디 갔지? 저녁 갔나?
지금은 동물 다 들어갔어. 놀랬어요. 우박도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따가 괜찮겠지 이런 마음에 계속 기대됐어요. 아, 이따가 괜찮겠지.
다 먹어야 돼.
오늘 여섯 시 일어나서 만들었어요.
때 아닌 우박으로 놓쳐버린 구경이지만 푸짐하게 준비한 도시락을 꺼내봅니다. 우박 내리는 소리를 배경으로 다 함께 맛있는 음식들을 즐기는데요. 이렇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고향에 계시는 아버지도 놓칠 수 없습니다.
Hello. 저희 아빠예요. 아빠. 아빠. 아빠 귀여워. 아빠. 일단 할아버지 좀 줍수해. 할아버지 좀.
នៅជាមួយបងប្អូនអញ្ចឹងវាស្រួលអាចជួយគ្នាទៅវិញទៅមកបានច្រើនអញ្ចឹងណា
មានអារម្មណ៍ថានៅមកនៅប្រទេសកូរ៉េមានអារម្មណ៍ថាល្អប្រទេសគេជឿនលឿនអស្រួលរស់នៅ
우리 혼자 있는 것보다 가족들 옆에 있는 거 어, 튼튼하고 그리고 외우는 거면 덜 안 하죠. 근데 고향 음식이 생각나면은 엄마가 있으면은 해주고 많은 도움을 주고 받고 그런 것 같아요. 다음 주 비 안 오면은 오자. 근데 아무리 <laughs> 외로워도 계속 떨어지고 비. 근데 집에 오니까 날씨가 그 <laughs> 햇빛에 짱짱하더라고요.
아쉬웠던 나들이를 뒤로하고 며칠 후 지아 씨네 집으로 결혼 이주민 멘티들이 함께 모였는데요. 음식 준비로 분주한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자, 호이 크마우.
국적 시험 합격 그 축하하는 날.
쌀 아, 아,
시험하되 너무 어려웠는데 지금은 합격해서 기분 엄청 좋아요. <laughs>
닭고기에 쌀까지 무슨 요리를 하는 걸까요?
បបរមាន់បបរមាន់មកអីប្រមូលចាក់
캄보디아 닭고기죽 버버먼입니다. 우리나라의 삼계탕처럼 푹 고아낸 육수에 닭고기와 쌀을 넣어 먹는 건데요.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날이 아니라면 선뜻 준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뭐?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하, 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잘 못 해 먹어요. 지금이 많아서 몇 명에 같이 만들거든요. 몇, 거의 두 시간 했어요. 그래서 평소는 그렇게 많이 해 먹지 못해요.
마지막 단계, 죽만으로는 아쉬울 수 있기에 빵까지 잘라 올려주면 든든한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맛있어. 캄보디아 분들이 아침에 간단하게 먹는 그, 그런 음식이에요. 그 날씨가 뜨거운 때문에 집에 요리해 먹는 것보다 밖에서 사 먹는 문화가 있어요. 그냥 아침마다 길거리 음식이 많이 있어요. 약간 캄보디아 된장 같은 거? 그죠?
네. 오랜만에 맛보는 고향 음식, 친구들과 함께해 더 꿀맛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새로운 손님도 역시 엄지척, 고향 음식으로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동네에 뭐 만, 음식이 만들면은 이 동네 사람이 뭐 불러서 같이 나눠 먹기도 해요.
소가 왜 여섯 개가 필요해?
육 년 왔어요.
육, 육 년. 켈리.
그렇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합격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시험 합격에 생일까지 잔칫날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합니다.
이런 거 다 멘토링 활동이에요.
오늘도 특별한 날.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물총을 준비합니다. 캄보디아 설날 문화를 즐기기 위해서인데요.
설날에는 그 아이들은 노는 거 아니고 어, 물뿐만 아니고 어, 부모님한테도 물, 목욕 지켜, 지켜, 지켜주는 문화가 있어요.
물을 뿌리며 더위는 물론 불행을 씻어내자는 의미라고 합니다.
카멜 설날은 음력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어, 삼 일간 행사가 있어요. 장마가 시작하기 전에 농부들이 편안하게 즐거움을 나누고 마지막 날에는 어, 스랑프레이라는 행사가 있는데 뜨거움 때문에 물을 통해 많은 것을 의미가 하고 있어요.
어른들도 함께 캄보디아 전통 문화도 익히고 동심도 찾아봅니다.
꼭 우리나라 것만 해도 와이프 나라긴 하지만 같은 똑같은 때잖아요. 그리고 자기 고향일 수도 있고 그런 데 가서 자기 고향에 있는 문화나 한국에 있는 문화나 같이 다 경험할 수 있으니까.
애기 엄마가 이제 아는 건 알려줘야죠. 다 같이 알고 있는 게 좋으니까요.
종교하죠. 자기 생각이 더 넓히잖아요. 그럼 나중에도 변경 그런 거, 차별 그런 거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엄마 나라도 그 존경스럽고 아빠 나라 존경스럽고 다 서로 함께 존중하게 살아가는 마음이 그 있어서 아이한테 이렇게 알려준 것 같아요. 설날에
여기 돼지고기 들었잖아.
맞아요.
좋아하지? 안 좋아해. 명절에 그것도 먹잖아. 바나나 입에다 싸가지고 찹쌀 이런 거 똑같은 거 싸가지고.
그거는 똑같이 있어요.
음.
바나나 떡하고 이거 돼지 아빠가 보내왔어요. 옛날에는 동네 사람들이 와서 같이 만들었는데 요즘에 각 집집마다 다 해 먹어요.
우리나라의 떡국처럼 캄보디아에서도 설날에 떡을 찾는데요. 친정아버지 찬스로 한국에서도 캄보디아 떡을 나눠 먹으며 즐겨봅니다. 한국에 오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이렇게 함께하는 고향 친구와 가족이 있어 적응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처음에 왔을 때는 즐거웠지는 않았는데 언어도 힘들고 그리고 문화도 다르잖아요. 우리나라랑 많이 힘들었죠. 근데 여기 살다 보면 애기도 있고 여기 가족도 있잖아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완주군 가족센터에서 마련한 캄보디아 설날 기념행사에 많은 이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이 바나나 잎. 삼공에서 캄보디아 사람이 농장 하나 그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야채, 캄보디아 야채들 심고 그리고 언니 그 가져왔어요. 그 파파야 이거는 바나나 꽃.
지아 씨를 중심으로 다양한 먹거리를 준비했는데요.
ហើយបើប្តីប្តីកូរ៉េគាត់ហូបទេគាត់មានទឹក 내년에 하고 왔어요. 작년에는 캄보디아 그 떡 만들었고 올해는 그 캄보디아 전통국수 នំបញ្ចុកសម្លខ្មែរ
한국에서 쉽게 찾을 수 없었던 고향 음식을 나눠 먹으며 명절의 즐거움을 느껴봅니다.
있는데 꽃밥 있는데 보이세요? 출입수어.
맛있는 음식을 즐겼다면 이제 신나게 놀아볼 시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도 캄보디아어로 제가 명절 인사를 준비해 왔습니다. សួស្តីឆ្នាំថ្មី 어때요? 제 발음 괜찮았습니까?
사월 화창한 봄날, 한국에서 즐기는 캄보디아 설 명절. 이렇게 또 하루가 즐겁게 흘러갑니다.
저는 하루하루 뭐 해야 제가 잘 하루 잘 살았다라는 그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뭐든 적극적으로 그 해보려고 해보러 해보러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해야 제 인생이 또 의미 있게 지나가고 같다고 생각해요.
매 순간을 가득 채우려는 지아 씨. 이런 동행이라면 오늘도 내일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Good times go lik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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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od times go like.